안녕하세요. 유토피아 팀 김종호,
류동희입니다. 네, 저희 팀은 대학교 캠퍼스에 재활용 자판기를 설치해서 에코 캠퍼스를 실현하고자 하는 팀입니다.
예, 저희 팀은 이번 결선에서 가장 처음으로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저 청취자에게 마지막까지 기억에 남을 수 있는 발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키퍼입니다. 저는 팀 리더를 맡은 유정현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김은주이라고 합니다.
저는 디자인을 맡은 이가은입니다.
저는 라이터를 맡은 유현용입니다.
네, 저희 팀은 대한생리대를 보다 많은 여성들에게 널리 알려서 그들의 삶과 환경을 지키자는 것이 저희 팀의 목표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 남은 이십 일 불살지겠습니다.
더 나은 여성의 삶과
환경을 위한 선택!
고 코키퍼!
안녕하세요. 더 브릿지입니다.
저는 더 브릿지의 리더이자 발표자 역할을 맡은 김동기라고 합니다.
저는 팀의 아이디어를 맡은 유덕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리서치를 맡은 최원빈입니다.
저는 팀의 디자인을 맡은 김혜연입니다.
저 더, 더 브릿지의 프로젝트는 그 고등학생들한테 적절한 대학생을 연결시켜 주어서 그들의 적성을 찾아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앞으로 결, 결선까지 이십 일이 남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좋은 프레젠테이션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더 브릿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위니톡입니다.
저는 아빠를 맡은 김은진,
저는 엄마를 맡은 배진이,
큰 형을 맡은 이성빈,
저는 막내를 맡은 김태열입니다.
우리 팀은 대화를 통해 가족 간의 문제를 해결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제안해 보았습니다.
훌륭하신 강사진 분들과 전 이 회 때 대회 수상자 분들께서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셔서 많은 것을 배워가고요.
네, 그래서 저희 이번에 배운 여러 가지 것들로 저희가 이번 결선 때는 정말 더 완성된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Shall we talk?
일상적 기부문화 확산을 통해
기빙트리가 제안하는
혁신적인 기부교통카드
기빙패스입니다.
저희 기빙트리란 team name은 이솝우화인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서 모티브를 따왔고, 교통카드를 한번 찍을 때마다 육십 원이 기부되는 시스템을 통해서 보통의 사람들도 어, 나눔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결선 때는 좀 더 완벽한 모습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이 년 오월에 그 여름에 처음 그 공모전 하러 같이 모였을 때 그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하는 기빙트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의 달력은 구월 이십일까지입니다.
이십일까지입니다.
<laughs> 저희 기빙트리 팀 많이 응원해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랑세스 한국경제 그리고 기빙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우리는 와우입니다.
저는 라이터 박혜선.
저는 리더 신명동.
저는 리서처 김소은.
저는 presenter 박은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노인분들에게 주말 일자리를 제, 주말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그분들의 삶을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노인분들의 행복한 외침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저희는
링커스입니다.
저희는 노인들의 삶의 질 향상과 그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브레이크, 링크의 세 가지 스텝을 제안합니다.
Talk,
빛나는 창의와
불같은 열정, 지치지 않는 젊음.
이 세 가지를 가진 포기하지 않는 저희 링커스는 한국경제 랑세스 한국경제 프레젠테이션 챌린지 결선대회를 빛내고 혼신의 힘을 다해 결선에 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링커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러브입니다. 네, 저는 팀장을 맡은 표길용이고요.
네, 저는 고나경입니다.
네, 저희 팀은 그 가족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여 좀 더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끼치는 그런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제안해 보았습니다. 워낙 많은 경쟁자들이 있어서 조금 떨리기도 하는데요. 어, 그래도 많은 좋은 강사분들께서 기획이나 어, 뭐 프레젠테이션, 디자인 뭐 그런 것들을 많이 설명해 주셔서 어, 결선 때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거 많이 배운 만큼 결선 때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러브였습니다.
<laughs>